나는 제대로 준비도 안 돼 있으면서 오직 요구만 하면은 그 멋진 배우자가 그런 사람하고 살고 싶겠나요? 그 사람 말고 또 다른 데 엄청 많은데 뭐 이쁘고 더 부자고 더 똑똑한 사람 뭐 한두 명이야? 자, 죽기를 원하는가 살기를 원하는가. 여러분들이 대부분 오늘 말씀하셨어요? 살기를 원한다고? 그러면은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들 뇌리를, 뇌세포를 완전히 개조를 해야 돼. 개조를. 담배 끊듯이, 담배 끊듯이. 개조를. 근데 그렇게 힘든 거야. 힘들기 때문에 내가 여기 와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를 무려 지금 40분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힘들기 때문에. 그게 너무너무 힘들거든. 여러분들의 습관을 바꾼다는 것이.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너무너무 뭐 간단한 우리 속담이 있잖아. 근데 거기에 진리가 다 있어요. 자, 바꾸세요, 여러분 인생. 자, 죽느냐 사느냐 이 영화를 잠깐 보고 여러분들의 인생 계획표, 그 다음에 어떻게 살 것인가를 이 소리 왜 안 나요, 소리?
Watch out! We got aliens at 12 o'clock. Check your safety.
There's too much weight. It's not gonna hold.
Hold it together, you two! I got this!
Annie! How close to the wall are we? Stop moving around! Stop! Okay. Keep very still. Try and stay calm. Annie, the other cam is moving.
No!
Try and reach the wall. See if you can anchor us back in. Try it. Peter, I want you to get your knife.
What?
Just do as I say. Just get it! You don't have much time here. You have to do something for me, Peter, okay? Cut me loose.
No, no.
There's too much weight here. One cam's never gonna hold it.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I can get it in.
You have to cut me loose.
I can fit in.
If you don't do this, I'm gonna pull everybody down and everybody's gonna die.
No, it'll hold. It'll hold.
You're wrong, Shut up, Annie!
It'll hold.
It's one dead or three, Peter.
It'll hold.
You understand what I'm saying?
Don't let him do this.
Just think about it. All right, she's gonna kill your sister.
Don't let him do this.
Annie's gonna die if you don't do this. Now cut the rope!
No, I won't do it! Stop it!
Just cut the rope!
I can't! Stop it!
Cut the rope! Any second now, that cam is gonna come out of the wall, Annie, and you are gonna die!
Peter! Peter, you don't have a choice!
Is that what you want?
No, listen!
You're gonna kill your sister!
Stop it! Stop it!
Now cut the damn rope!
No!
Cut it!
Don't do it! Don't do it!
Doesn't matter about me, just cut it! We're running out of time here!
No! Don't do it, Peter!
Just cut it! Nobody's gonna blame you for it!
Don't do it!
Just cut it, Peter!
No!
We're gonna die!
No!
Annie, or you're gonna die! Just cut it, Peter! Please!
자, 이 영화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여러분 입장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실 것인가?
현재 여러분 순간순간들이 그러한 절체절명에 사실은 놓여 있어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오늘 지나고 내일 지나고 대충 그냥 하루하루를 현재 보내고 있거든요. 그러나 사실 대부분의 직책이 높은 사람일수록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그런 피말리는 결정을 항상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그런 순간이 현재 놓여 있다고. 지금 끊으면은 자기 부모, 아버지 돌아가세요. 그죠? 안 끊으면 내가 죽는 거야, 내가. 자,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응? 어떻게 하실래요?
줄을 끊겠습니다.
줄을 끊겠다. 귀하는
줄을 끊겠습니다.
줄을 끊겠다. 어떻게 하실래요?
네.
예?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줄을 끊는다는 것은 나는 살겠다. 내 사랑하는 아버지 죽이겠다. 그 뜻이거든요.
저는 끝까지 시도하다 같이 죽을래요.
아, 여기 거룩한 분도 나타나셨네. <laughs> 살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노력하다가, 자, 누구 아이디어 있는 분 어떻게 하시겠다? 자, 나라면은 현재 이 순간에 어떤 결정을 내리겠다? 그 콜라 좋아하시는 분, 예? 한번 말씀해 보세요. 노란 멋진 분 어떻게 하실래요?
줄 안 끊어요.
줄 안 끊어. 안 끊으면 다 죽는데. 아, 그럼 같이 결국은 죽는 수밖에 없다. 또 다른 아이디어. 응? 또 다른 아이디어. 예. 자, 어떻게 하고 싶을래? 어떻게? 예?
아니요, 어디서 봤는데요.
왜 얘기해요?
꿈에서 깨어나겠습니다.
꿈에서 깨어났나? <laughs> 그래요. 그것도 뭐 인생 하나의 꿈이지. 우리 멋쟁이는 뭐라고 하실래요?
네, 줄을 끊겠습니다.
줄을 끊겠다. 또 다른 아이디어. 아, 우리 심광선, 응? 우리 군인. 앞으로 장군이 될 군인.
끊지 않겠습니다.
끊지 않겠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군대에서 저런 일 많이 일어날 텐데. 대처를 해보겠다. 또 다른 아이들 없어요? 우리 빨간 사나이.
줄 끊겠습니다.
줄을 끊겠다. 우리 줄무늬.
못 끊을 것 같.
못 끊을 것 같아요. 아, 다른 아이디어. 자, 손을 번쩍 들고 여러분 말씀 한번 해보세요. 아이디어 없나요?
자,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두 종류로 현재 나왔어요. 한 사람은 내 아버지 죽이고 나 살겠다. 한 사람은 아, 어떻게 우리 아버지 죽이냐. 그냥 어떻게 되는 데까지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살려보겠다. 또 다른 아이디어.
제가 매달려 있는 줄을 끊겠습니다. 제가 매달려 있는 줄.
오, <laughs> 나를 죽이겠다. <laughs> 오케이, 나를 죽이겠다. 근데 그 줄이 나를 죽여버리면 내 아버지하고 연결돼 있어가지고 같이 죽어버려. 아버지하고 나오고.
줄을 끊을 것 같아요.
줄을 끊을 것 같아. 그것 말고 제 3 말고 제 4의 아이디어. 응? 제 4의 아이디어.
줄을 흔들어서 포기 못하게.
아, 줄을 흔들어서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고. 오케이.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지금 아주 근접스럽게 했어요. 근접을 좀 했어요. 자, 또 우리 안경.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아래 쿠션을 빨리 피라고 하겠습니다.
오! 와, 박수. 응? 응. 자, 여러분들 제가 질문을 할 때 죽느냐 사느냐, 끊을 거냐 말 거냐 라고 제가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답은 끊을 것인지 말 것인지 거기에만 포커싱이 돼 있는 거야. 그게 이제 우리 대화기법, 소크라테스의 대화기법. 그 미국에 가면은 전문대학교만 가더라도 대화기법을 배워요. 아니, 한 학기에 상당 분량을 대화기법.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게 대화기법을 너무 <clears throat> 이게 학습 기법이 우리가 좀 배워야 되는데, 아까 저 학생처럼 저런 새로운 아이디어가 현재 여러분들 푸릇푸릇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지금 팍팍팍팍 현재 나와야 되거든. 사실은. 응? 그런 아이디어가 지금 여러분들 인생 계획표 쓸 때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자, 이거 여기 미술 전공하는 사람, 디자인 손 한번 들어봐요. 디자인, 미술, 공대, 공학, 공학 관련 공대생 없어요? 그럼 다 인문대? 에? 무슨 과예요? 경영. 또 다른 친구들도 다 경영이에요? 또 거기는 공대, 이공대 이런 거 없어요? 미술대, 사회대, 의대 없어요? 다 인문, 다 경영, 경제? 오, 야, 이 인문, 경제, 인문학을 하시는 사람들이 머리가 창의적으로 팍팍팍 더 잘 돌아가지 않나? 나는 인문학 하는 사람들 부럽던데, 책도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사고가 더 유연하고, 우리 공대 나온 공도류들보다는 엄청. 응? 자, 여러분들 창의력인 아이디어가 나오게. 자, 여기 보다시피 저 줄을 보세요. 줄. 이렇게 삐틀삐틀 삐틀 이렇게 이렇게. 줄이 삐틀해졌죠? 그죠? 자, 여러분들의 눈으로 보기에 분명히 삐틀해졌어요. 확실하죠? 확실해요. 제 눈도 마찬가지. 확실히 삐틀해졌어. 그런데 우리 눈이 믿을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제가 증명하고자 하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보고 배우고 확인했던 진리라고 생각했던 것이 완전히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또 부모님하고 선생님하고 대화를 나눌 때, 어이, 저것은 나는 이렇게 이렇게 분명히 봤고 저것은 저렇게 나는 분명히 생각하고 저렇게 나는 배웠습니다 라고 생각한 것이, 주장한 것이 부모님한테 그게 완전히 거짓말이다니까. 저 봤잖아요. 자, 이게 줄이 그냥 일직선이에요. 일직선. 가로로 똑같아요. 일직선. 잣대 갖다 대보세요. 근데 우리 눈에는 뭐 밑으로 내려가고 위로 내려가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눈을 전혀 지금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밑에도 일직선이야. 근데 여기 이렇게 타원형이잖아. 타원형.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눈을, 여러분들이 진리라고 생각했던 여러분들의 사고가 전혀 믿을 수가 없는 여러분 뇌다니까, 뇌. 그게 세상살이에요, 세상살이. 그러니까 이제 직장 들어가서, 응? 자기 저 똥꼬집 부리지 말라고. 나는 이것이 옳다라고 막 똥꼬집 부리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쫓겨날 수밖에 없지. 근데 그게 전혀 틀린 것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라고 하는 것들이 저렇게 정말로 이게 허수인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사실.
자, 이것은 제가 이제 직장에 들어가서 이제 제 얘기 이제 하는 거예요. 제 얘기. 제가 직장에 들어가서 그 세계적인 프랑스의 베르놀리 정리라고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배웠어요. 과학 시간에 베르놀리 정리 배웠죠? 베르놀리 들어봤어요? 베르놀리 정리, 베르놀리라는 과학자가 이 싱글 크리스탈을 개발을 오케이, 장치를 고안해서 루비, 사파이어 그런 그 싱글 크리스탈을 갖다가 성장시키는 반도체용으로 쓴다든가 군사용으로 쓰는 그런 장치인데, 그때 이제 프랑스 과학자 미스터 닥터 데니스하고 같이 연구 개발을 하는 그런 시점이 있었어요. 이때 저한테 계기가 있었어요. 제가 독립을 한다든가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계기가. 근데 저는 연구 개발만 하는 그런 입장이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기회가 왔는데도 기회가 온지도 저는 몰랐어요. 이겁니다. 거기서 결정을 이렇게 성장을 이게 시킵니다. 이게 루비입니다. 이게 사파이어고, 사파이어는 이제 절단을 해서 현재 반도체 공정에 쓰이고 있어요. 온도가 한 2000도 이상 엄청나게 높은 온도가 견뎌야 되고, 모든 물질을 여러분들을 지금 사고도 모든 물질, 현재 옷, 그다음 신발, 보석, 시계, 모자, 모든 물질.